잘 됐다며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엠파이트가 아이씨, 좀 인터넷 소리 지르려고.
야! 돈.
저 한번 루카리오 써보려고요. 어, 루카리오 쓸 때 한번 위에 루트 가보겠습니다. 어, 근데 우리 팀 애들이 안 고르네.
어, 나 이거 세 개 갖고 있었네.
응.
두 개.
와, 이거 봐봐. 멋져. 오, 근데 우리 팀이 이길 것 같은데 이번에도?
<laughs>
진짜 재미없다. 우리 팀 스피드, 밸런스, 서포트, 어택, 밸런스.
야, 이, 야, 이거 말고 이거 좀 한번 봐봐. 이거 그 꼬리 꼬리 여러 개 달린 애 있잖아.
나인테일?
어,
맞아, 걔 아까 캐리했잖아.
어, 걔, 걔 그, 걔 그거 좀 봐봐.
어, 상대팀에 제라오라 있네? 응.
스킨. 피카츄 귀여워. 전기초크로. 아, 나 루트 선정 안 했다.
야, 야, 완전히 무슨 뭐 몸 뒤, 뒤틀기 막 이런 거 해?
뭐야, 나는 미... 네.
아, 루트 설정한 대로 가라고. 위, 어?
형 아래로 내려가, 내려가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와, 내려와.
응?
내려와. 형 여기 밑에 있는 애 잡아. 밑에 있는 도끼.
왜 여기 한가려서 약해? 세원아?
몰라.
왜 이렇게 못했지? 내가 센 거냐 뭐냐?
저씨, 저 새끼가 뺏어 먹었어.
야, 너 왜 이렇게 오징어처럼 누워있어? 야, 비켜봐. 한 번 더 할 거야.
에이.
<laughs>
돼지반구 뻥 뻥 뻥. 어? 뭔 소리야?
싸워, 싸워, 싸워. 내가 도와줄게.
싫어.
아, 아 진짜
피카츄, 피카츄.
아, 후퇴가 아니라.
왜 호텔로 졌어?
피카츄.
피카츄!
<laughs> 너도 피카츄야? 아, 아니구나. 미안.
도망쳐. 아이씨.
도망치려면.
지금 내 나인테일 하고 있어 이놈. 알팍스 이놈.
<laughs> 알, 알팍.
아니?
<laughs> 알, 알파카.
알파엑스. 김태호 이놈도 하고 있네.
어, 민용이다. 민용 hi. 내가 센 거니 뭐니? 세환아. 아이씨.
아이씨, 진짜.
왜?
아, 우리 팀 지고 있잖아.
잘했어.
아, 좀.
지는 게 얼마나 좋은 건데.
뭐가 좋아.
그치.
이긴.
상대를 기쁘게 해주는 거잖아.
그게 뭐가 좋아. 근데 내가 기분이 나쁘잖아. 아이씨.
야, 같이 잡고 있어. 레지 에이 뭐야?
난 위에 좀 도와줘야겠다. 아래쪽은 그냥 털리라 그러고 오히려 쟤네한테 킬을 안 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
아이씨.
피카츄가 피카츄한테 졌네.
어떻게 알았어?
미리 위에 졌다고 뜨잖아. 좀.
아, 아, 왜 졌지? 나 똑같어.
근데 이상한 역 같은 냄새가. 역겨운 냄새.
<laughs>
나 레벨을 너무 못한 것 같은데?
아, 내 냄새 때문에?
나 레벨업을 많이 못했어.
왜?
잘 모르겠네. 나도 가운데 있는 몹 좀 뺏어 먹어야겠다. 이거 미안해서 어쩔 수 없네. 진짜 매우 미안합니다, 진짜.
에이씨. 자꾸 피카츄한테 죽어. <laughs>
형이 더럽게 못해서 그래, 피카츄를.
아니,
음, 인파이트.
어, 레쿠자 나왔다.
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아니, 하늘에서!
없잖아, 아직. 봐봐, 없잖아.
아까 나왔다가 들어갔어.
뭐 맨날 형이 볼 때만 나왔다 들어가.
그러니까 위에 있어야지. 위에 있으면 보이는데. 에휴. 모르면 내 영상 보든가. 음. 아, 저기 위에 뭉쳐있네. 아, 죽어. 아이씨. 아. 나 쓸데없는 얘한테 죽었는지? 세와나?
음.
아이씨.
아, 이번엔 죽었다. 그래도 이번에 우리가 좀 잘 이기고 있는 것 같긴 한데.
그래?
아,
아이씨. 죽었어.
이기고 있어.
그래?
음.
아이씨.
오케이, 나 잡았다. 나 십삼 레벨 됐어.
에이.
나 킬 엄청 많이 했어 이번에. 오케이, 위에 쪽 다 터졌다.
오케이. 나 이번에 진짜 진짜 엄청 잘하고 있는데?
오케이. 진짜 렉.
초반에는 진짜 엄청 지고 있었는데 그래도 레벨업 좀 애들 억지로 킬 따가지고 하니까 잘 되네 그래도.
그러게. 아, 왜 안 들어가지? 아, 유나이트 기술 입고 못 쓰니까 아침, 아,
레쿠자한테 죽었어. 응, 어쩔. 우리가 이길 거임. 그렇지. 오케이. 형, 우리가 이기자.
좋아.
어, 와봐. 와봐 이것들아. 한번 뜨자. 우리가 이기고 있어 형.
<laughs> 난 죽었어.
어쩔.
왜 내가 세마다 죽여?
어, 피카츄 유나이트 기술 써봐. 오, 아픈데? 오케이. 이건 이겼다 우리가. <laughs>
어디 보자. 큰 자양 왔다 나가봐라.
네.
너 이거 냈어봐. 그거 이거 잘못해서 깨면 큰일 나. 물어줘야 돼.
이거 이거 이거.